미래력이 부족합니다알령 음, 내리시죠. 덕분입니다. 현재를 준비 완료. 미래력이 부정입니다. 아, 준비 완료. 미래력이 부정합니다. 아, 준비 완료. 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덕분입니다. 미래력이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병들어 에이스, 병들어 에이스, 병습니다이스 병들어 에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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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들 준비완료 준비완료 아, 덮고있습니다 예 회장님 네, 네, 네. 덮고있습니다 도가 부족한 습니다 예, 대장님 영감을 내주시죠 예, 대장님 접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가르쳐영을 내리시죠 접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아, 준비 완료 접고 있습니다 다시 실행하겠니다 영감을 내리시죠 真君未了。